자, 가자, 가자, 가자.
자, 갑시다. 어이.
어이.
자, 너 얘기를 존나 많이 했거든. 어. 모르겠어. 아, 근데 헤어질 수도 있.
어이.
가자, 가자. 아니, 뭐라고 하지? 그 과일 말린 거 중에 뭐 있는데.
뭐 말래?
어이, 어이, 어이.
아니, 찾아봐야 돼.
아, 학익동 횟집.
아니, 거기가 토스가 되게 잘 나와.
10만. 너 맛집 유튜브로 찾는구나.
어.
우리 표정, 우리 표정. 이거 썸네일 나왔다.
뭘?
리뷰 무대.
어, 감사합니다. 내 케첩 왜 달라 했냐면, 봐봐.
왠지 알아? 여자친구 생겨서.
술집에서 이런 거 뻥튀기 나오잖아.
여자친구
그렇지, 그렇지.
이거 케첩 찍어 먹는다? 야채 타임 알아?
알지?
알지.
야채 타임 맛이랑 똑같아. 먹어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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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회오리!
야채 타임 맛이랑 똑같아. 그래?
오.
그래, 이런 걸 먹어. 은행, 야, 이거, 저기 은행, 저 나무에 떨어진 거. 야, 은행 나무에서 떨어진 거 구워가지고 하면 그 은행 그 떨어진 거 그거 구워가지고 그 말려서 씨 먹으면 돼.
두 다리에 김치 우동 Let's go! 두 다리에 김치 우동 Let's go!
표정이 너무 상반된다.
두 다리에 김치 우동. 여러분 모두 맛 한번 보세요.
우리 학원처럼 다 갈 수 있어. 요소수만 있으면 다 갈 수 있어.
아씨, 요소수.
요소가 없어서 못 가는. 나는 살 수 있어. 이렇게 졌으면 내가 난 다 샀어.
나.
하나, 둘, 셋.
몰라.
하지 마, 저기. 여기까지.